관중석에 몰려든 서포터들의 함성 덕분에 현장의 분위기는 뜨겁습니다. 오늘 밤은 날씨가 좋아서 선수들이 경기를 치르는데 큰 어려움은 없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킥오프합니다. 델리알리 몸싸움에서 이겼습니다. 반칙을 이끌어냅니다. 델리알리 들어갑니다. 어디로 보낼까요? 좋은 차, 슛! 골! 중원에서 볼을 빼앗으면서 역습이 나왔는데요. 좀 어땠을까요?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토트넘 빠르게 선제골을 기록하면서 좋은 출발을 보여줍니다.
스코어에서 앞서 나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주 좋은 시간대에 골이 터졌습니다. 시작부터 경기 흐름을 자기 쪽으로 가져오거든요. 주도권 잡는다는 측면에서는 상당히 의미가 큰 골이 되겠습니다.
델리알리 몸싸움에서 이겼습니다. 해리케인, 케인, 손흥민, 케인, 자, 슛! 골! 계속 몰아붙입니다. 중원에서 골을 빼앗으면서 역습이 시작됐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토트넘 한 골 더 추가하면서 이 대 영을 만들었습니다.
토트넘으로서는 이 대 영이란 스코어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주도권을 확실하게 잡았으니까 이제 원하는 플레이를 마음껏 보여줄 수 있겠네요.
끊었습니다. 반칙을 당했습니다. 델리알리 공을 빼앗습니다. 손흥민 줄 곳을 찾습니다. 열렸어요. 베일 때립니다. 들어갑니다. 또다시 골을 기록합니다. 슈팅도 슈팅입니다만 퍼스트 터치가 너무 좋았습니다.
볼을 받기 전에 다음 플레이를 미리 계획했어요. 덕분에 볼 컨트롤에서 슈팅까지 생각한 대로 매끄럽게 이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베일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토트넘 삼 대 영이라는 점수를 기록하면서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토비 몸싸움 벌여주는데요. 토트넘 볼을 되찾습니다. 손흥민 열렸습니다. 슛! 골! 연속 골입니다. 손흥민 방금 전에 좋은 드리블을 보여줬는데요.
그렇습니다. 박스에 다가갈수록 득점할 확률도 당연히 높아지거든요. 멋진 드리블로 골을 만들어냈네요.
경기를 완벽하게 장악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케인, 손흥민, 케인,
오!
슛! 잘 맞춘 슈팅이었습니다.
트래핑 후에 슈팅까지 잘 이어갔습니다만 조금은 서두른 것 같습니다.
에릭 다이어 중앙 쪽으로 들어갑니다. 슈팅! 여기서 반칙을 유도했습니다. 주심이 환기만 시키고 넘어갑니다.
자, 프리킥 상황. 한 점 따라잡을 좋은 기회입니다. 슛! 잘 막아냈어요.
어, 멋진 테크닉이에요. 아, 좋은 발리슛이었는데 아쉽겠습니다.
네, 키퍼의 환상적인 방어입니다. 길게 찔러줍니다. 케인, 베일, 길게 연결하는 패스. 자, 역습인데요. 베일, 케인, 손흥민, 좋은 찬스. 자, 올렸습니다. 슛! 골! 지금은 골인 줄 알았는데요.
아쉽겠지만 어쩔 수가 없습니다.
토트넘 골이 취소됩니다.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가레스 베일. 토트넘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손흥민. 발기술이 좋은데요. 패스가 조금 길었네요. 역습입니다. 찔러줍니다. 전방으로 길게. 전반전 종료 휘슬이 울렸습니다. 후반전 사십오 분입니다. 루즈볼입니다. 정교한 드리블. 슈팅! 아, 이걸 막네요.
벤 데이비스, 케인, 손흥민, 베일, 드리블합니다. 끊어냅니다. 길게 찔러줍니다. 자, 카운터 시도. 여기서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흘러나온 볼! 골킥이군요. 손흥민 주위를 살핍니다. 베일! 자, 흘러나왔는데요. 에릭 다이어, 케인, 토트넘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과연 열렸어요. 슛! 제대로 걸린 슈팅이었습니다.
노마크 상황에서 충분히 공간이 있었는데요.
선수를 바꿔줍니다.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자, 치고 올라갑니다. 옵사이드.
슛! 요리스 선방! 키퍼 멋진 선방입니다.
좋네요. 적극적인 태도가 중요해요. 슈팅을 해야 골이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손흥민 어디로 보낼까요? 가레스 베일. 자, 오른쪽 봤어요. 손흥민 슛!
아!
일단 걷어냅니다. 선수 교체입니다. 자, 중앙으로. 아, 아깝게 놓칩니다. 자, 반격 기회입니다. 케인, 손흥민. 좋은 찬스. 여기서 제칩니다. 왼쪽 잘 봤습니다. 공 올라가는데요. 토비, 좋은 압박입니다. 케인, 손흥민, 수비를 제치, 슈팅! 골! 점수차가 계속 벌어집니다. 중원에서 볼을 뺏으면서 모든 것이 시작됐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손흥민 두 골을 기록합니다. 경기를 완전히 주도하고 있습니다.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흘러나왔습니다. 던지기. 좋은 압박입니다. 케인, 베일, 줄 곳을 찾습니다. 에릭 다이어 끊어냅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주위를 살핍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빠집니다. 기회입니다. 자, 때립니다. 골!
네, 정말 아슬아슬했네요. 기막힌 스루 패스, 골로 연결짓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슬아슬했습니다만 옵사이드 라인을 깨트리는 아주 기가 막힌 스루패스였어요.
한 점 따라갑니다. 케인, 손흥민, 손흥민 왼쪽으로.
아, 있어요!
베일 슈팅! 다시 갑니다. 슛! 골! 좀처럼 쉴 틈을 주지 않습니다. 손흥민 빠른 반응으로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위치 선정이 굉장히 좋았어요. 세컨 볼을 예상하고 미리 자리를 잘 잡고 있었죠. 저건 운이 아니라 실력입니다. 예상을 못했다면 옵사이드에 걸렸겠지만 자신과 수비의 위치까지 침착하게 고려했다는 거니까요. 아, 훌륭해요.
손흥민 해트트릭! 경기를 완벽하게 장악하고 있습니다. 길게 측면으로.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오른쪽 잘 봤습니다. 왔어요. 오늘 경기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대승을 거둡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토트넘으로서는 시작부터 공격적으로 나가면서 득점을 만들어내는 플레이가 좋았어요.
네, 고맙습니다. 오늘 경기 여기까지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해설의 한준희 해설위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네, 정말 수고하셨습니다.